안녕하세요. 싸고 좋은 집만 집어드리는 하우스콕콕 용팀장입니다. 오늘은 일 호선 부평역에 사천만 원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아파트 등기 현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부평역까지는 도보 사 분밖에 안 걸리는 초역세권의 현장이고 최저금리와 최저실입주금으로 가능할 정도로 대출이 잘 나오는 현장입니다. 인근에는 병원과 대형마트가 도보 사 분 거리에 있고 초중고등학교가 도보권이라 생활하기 편한 위치의 현장입니다. 이곳은 한개동 이십 층 건물에 총 백삼십삼 세대이고 주차는 지상 일 층부터 지하 삼 층까지 자주식 주차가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. 오늘 보여드릴 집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타입이고요. 두 세대 특가 할인으로 사천만 원 지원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쓰리룸과 포룸, 세대 분리형 포룸 등 다양한 구조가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점이나 대출 문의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
싸고 좋은 집 많아. 하우스콕콕입니다. 대한민국 신축집은 모든 집 구할 수 있어. 입주금이 적어도 조건에 맞춰줄게. 걱정 말고 연락해. 전부 찾아줄게. 음, 콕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원하는 집 골라 하우스콕콕에서 정말 쉬운 선택 네 집이 곧 생겨. 구독만 눌러주면 내 집 마련 가능해. 빌라부터 오피 아파트도 가능해. 콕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콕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싸고 좋은 집 있어. 찾고 싶은 집 있나요? 연락 한번 주기만 해요. 마음에 쏙 드는 집.
원하는 모든 걸 다 하우스콕콕 믿어요. 쉽고 빠르게 찾죠 당신의 집을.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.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아파트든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oh. 싸고 좋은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Oh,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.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당신의 꿈의 집을 이제는 현실로. 하우스콕콕만 믿으면 모든 게 가능해.